네, 114회 북톡방 오늘 카피라이팅 표현법에 대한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발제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제가 선택한 거는 이제 같이 요즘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퍼널 마케팅 관련해 가지고 이제 스터디를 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계속 이제 퍼널 마케팅을 연구를 하면서 중요하게 나오는 부분이 뭐 퍼널 공부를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뭐 리드 마그넷 같은 이북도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 광고 뭐 카피하는 것도 기본이고, 그다음에 그 후속 퍼널로 갖고 또 메일 마케팅 하는 것도 결국 컨텐츠를 가지고 계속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게 되게 사실은 이제 궁극적으로 마지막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카피 관련된 것들, 그다음에 아니면 스토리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카피라이팅 쪽으로 좀 전문적으로 잘 하고 있는 담당 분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 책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이 책은 내용적으로 사실 이제 최 교수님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도 아니고 복잡한 내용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책을 선택하게 된 거는 뭐냐면은, 뭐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카피 관련된 책만 하더라도 집에 지금 갖고 있는 것만 한 7권이 넘는 것 같아요. 카피라이팅 관련된 책에. 그런 책들 대부분 보면은 카피를 어떻게 쓸 것인가라는 것들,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거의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소비자들이 반응하는 카피를 그럼 어떻게 카피를 쓰는 것이냐라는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해서 여기서는 이제 근본적으로 그 카피를 쓰기 전 단계 고객한테 어떻게 내 생각을 전달할 것이냐라는 표현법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표현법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리고 생각을 언어화시키는 표현 트레이닝이라는 것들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지금까지 카피책과 또 다른 그런 어떤 컨셉트를 가지고 있는 거고, 저도 이제 이런 부분을 가지고 한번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이 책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장은 사람들은 전달보다는 표현력으로 평가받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살아갈 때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뭐 그런 제안서부터 시작해서 프레젠테이션 이런 표현하는 과정들에 대한 것들이 사실 수없이 많이 우리가 겪게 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과연 그럼 표현력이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근데 저자가 이야기하는 거는 말을 잘하는 것, 뭐 글쓰기를 잘하는 것 자체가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들은 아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력은 머릿속에서 생각하고 있는 어떤 이미지, 그게 또 심지어는 뭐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들을 구현해내는 것을 표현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렴풋한 이미지란 뭐냐면 그렇게 머릿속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걸 말로 만들어내고 언어로 만들어내지 않음으로 인해서 막연한 그런 감각이나 개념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꺼내야 되는 거에 대한 거를 잘 모르는 게 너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도와주는 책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누구나 한번 접하는 회의 때나 아니면 어떤 이런 컨셉 회의 때 질문을 하게 될 때 뭐 거기에 대해서 자기 의견이나 생각들을 술술술 꺼내는 게 제일 너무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 겪는 것 같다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이제 머릿속에 어렴풋한 이미지를 언어로 구현해내는 것, 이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걸 표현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 소통을 위해서는 두 가지가 중요한 건데 결국 무엇을 말할 것인가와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는 두 가지 부분인데 지금까지 대부분 카피라이팅 책들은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는 것들에 대한 스킬들, 방법들을 제시해 주는 거라면은 이 책에서는 그 어떻게 말하는 거에 더 근본적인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표현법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에서 소통에서 무엇을 말할 것인가에 대한 거를 표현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카피를 뭐 만들어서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는 걸 표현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부분에서 약간 혼란을 가질 수 있으니까 용어적인 부분을 여기서 정확히 전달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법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기는 뭐냐면 전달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생각을 끄집어내는 것들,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무의식이나 잠재된 생각들을 끄집어내는 걸 표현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표현법이라는 말은 그런 의미로 쓰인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달법으로 갖고 다양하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결국 핵심적으로 이 전달법에서는 핵심 메시지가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핵심적 메시지가 약간의 어떤 미사여구나 표현하는 방식만 달라지지 본질적인 메시지가 바뀌지 않는데 그 본질적인 메시지를 만들어낸 것을 결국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걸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야기지만 전달법을 아무리 배워도 표현력은 향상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결국은 왜냐하면 그렇게 사람들에게 설득력이 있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공감을 일으켜내거나 아니면 뭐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이런 설득력 있는 제시가 왜 그렇게 어려울까, 이런 부분이 대부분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정리하고 표현하지 못하는 것으로서부터 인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할 것인가는 결국 스스로 정리하지 못하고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에서부터 비롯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표현법은 무엇을 말할 것인가, 즉 언어하지 않은 채로 있는 것을 언어화시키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할 것인가 부분들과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을 가지고 결국은 1단계가 먼저 이루어지는 것들, 무엇을 말할 것인가 표현법이 정리되고, 그 다음에 2단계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는 전달법들이 향상될 수 있는데, 1단계 부분들이 발굴되거나 아니면 좀 익숙해지지 않으면은 2단계 부분에 활성화되는 부분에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카피라이트, 이분, 아까 뭐 최 교수님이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자기는 글쓰기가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이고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하는 사람이었지만 이런 자기가 익힌 이런 표현 방법을 통해서 생각을 끄집어내고 그걸 표현하는 방법을 훈련을 통해서 자기 같은 사람도 이런 카피라이터가 됐고 세계적인 카피라이트에서 수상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반적으로 카피라이트는 이렇게 어떻게 전달할 건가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를 고심할 것 같지만 대부분의 많은 시간들에 투여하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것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카피를 만들 때 이런 새로운 관점이 바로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에서 결국 나오는 것들이고 내가 생각하지 않은 새로운 관점들을 제시하는 것들인데 그런 새로운 관점들이 바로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에서 출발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독창적인 관점들이 광고에서나 아니면 이런 메시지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어떻게 말할 것인가 단계에서는 이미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것 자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메시지 자체는 본질적인 메시지는 바뀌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단계는 숙고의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독자적인 생각을 구체적으로 언어로 만드는 과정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과정들을 훈련을 통해서 누구나 skill up을 시킬 수 있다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무엇을 말할 것인가가 결국은 소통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뭐 특히 이제 비대면 환경에서 더욱더 이제 이런 역량이 중요해졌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 이제 2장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표현력을 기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표현력을 기를 수가 있을까라는 부분인데 이제 저자도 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본인 스스로가 글재주가 없다라고 그걸 늘 어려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카피라이터가 자기 정도 됐다라는 부분들이고요. 말을 잘하는 것과 즉 표현력은 다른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말을 잘하는 일반 타고난 부분들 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말을 잘하는 부분하고 이 표현력을 잘 만들어내는 능력하고는 다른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일반적으로 말을 잘한다는 것은 어떻게 말할 것인가라는 걸 잘하는 능력이 해당되는 거고, 바로 더 본질적인 것들은 언어화를 하고 좀 더 창의적이고 사람들에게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아니, 감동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무엇을 말할 것인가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이 무엇을 말할 것인가라는 부분들은 스스로가 타고나지 않더라도 발굴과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skill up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저자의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표현력이 길러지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환경이 결국은 계속 자기 생각과 무의식에 있는 생각들을 끄집어낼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훈련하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표현력의 재능은 특별한 사람만이 능력이 아니라 누구나 기를 수 있는 능력이다라고 뭐 자기 자신을 하나의 어떤 예를 들어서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건 예를 들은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이 왜 맥주를 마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여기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는데, 평소 맥주를 마시는 사람도 있고 마시지 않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더라도 누구나 자신만의 느낌이 있을 텐데 우리가 이런 질문을 누구한테 들었으면은 뭔가 미팅을 할 때 왜 요즘 사람들이 맥주를 마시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는 뭔가 그거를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되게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죠. 즉 맥주를 마시는 사람이면은 맥주를 마실 때 느낌이나 맥주가 어떤 때 맥주가 생각났는지, 첫 번째 목 넘김을 할 때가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생각을 하고 분명히 다 경험을 하고 있었는데도 그 경험을 끄집어내는 것 자체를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자기가 경험을 한 것인데도 그것을 자신만의 느낌으로 표현하기 어려워한다는 거죠.